여러분, 저는 올해 예순셋입니다. 얼마 전 딸아이가 명절에 세 시간 있다가 엄마 먼저 갈게 하고 나가는 뒷모습을 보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내가 이 아이를 낳고 삼십 년을 키웠는데 왜 이렇게 멀게만 느껴질까? 혹시 여러분도 이런 순간을 경험하신 적 있으신가요? 사실 이건 우리 집만의 문제가 아니더군요. 성인 자녀의 삼십구 퍼센트가 부모와 거리감을 느낀다고 답했습니다. 놀라운 건 대부분의 부모들이 나는 최선을 다했다고 말한다는 거였습니다. 저도 그렇거든요. 우리 정말 최선을 다했습니다. 그런데 왜 이렇게 됐을까요? 육십삼 세 박 선생님 이야기. 박 선생님은 아들이 마흔 살이 되도록 너 밥은 먹었니? 조심해서 다녀. 이런 문자만 보냈다고 합니다. 그러다 작년 설날 처음으로 이렇게 물어봤답니다. 아들아, 요즘 힘든 거 없니? 엄마가 들어줄 수는 있을 것 같은데. 그랬더니 아들이 전화를 걸어와서 삼십 분 동안 회사 얘기, 고민을 쏟아냈대요. 박 선생님 말씀이 사십 년을 키웠는데 아들 속마음을 처음 들었더라고요. 그동안 난 뭘 한 걸까 싶으면서도 이제라도 알게 돼서 다행이다 싶었어요. 육십 대에 들어선 지금이라도 자식들과 관계 회복을 하고 싶다면 여덟 가지 방법 연습해 보세요. 첫째, 일주일에 한 번 질문하는 문자 보내기. 요즘 어때? 힘든 거 없어? 조건이나 충고 없이 그냥 물어만 보세요. 두 번째, 자녀가 말할 때 말하고 싶어도 세 번 참으세요. 내가 해봐서 아는데라는 말하지 마세요. 적어도 삼 분은 듣기만 하세요. 셋째, 한 달에 한 번 자녀가 좋아하는 걸 물어보세요. 요즘 뭐 보니? 무슨 음식 좋아해? 이십 년 전 기억이 아니라 지금의 아이 알아가는 겁니다. 네 번째, 경제적 도움 줄 때 조건 달지 마세요. 이거 줄 테니까 명절엔 꼭 와라 이런 말 하지 마세요. 필요하면 언제든 얘기해 라는 말이 자식 마음을 엽니다. 다섯째, 자녀의 배우자나 연인 칭찬을 해보세요. 마음에 안 들어도 한 가지는 찾아서 칭찬해보세요. 여섯 번째, 일 년에 한 번은 가볍게 사과하기. 그때 엄마가 너무 그랬지? 아빠가 몰라서 그랬다. 미안하다 사과 한마디가 자식과의 거리를 좁힙니다. 일곱 번째, 손주 얘기만 하지 말고 자녀 본인 얘기 물어보세요. 애들은 잘 있고 넌 어때? 가 자식이 듣고 싶은 말입니다.
여덟 번째, 자녀의 선택 존중하는 연습을 해보세요. 내 생각이 그렇구나. 내가 결정한 거니까 응원할게라는 말이 자식이 가장 힘이 나는 말입니다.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서 혹시 마음 한구석이 아프셨나요? 저도 그랬습니다. 하지만 이제라도 알게 된 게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댓글에 응원합니다라고 남겨주시면 저도 여러분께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위 여덟 가지 중에서 오늘 당장 해보고 싶은 번호를 적어주세요. 같이 시작해봅시다. 우리 이제라도 늦지 않았습니다.